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 모든 삶 속에 충만하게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을 보면서 때로는 나도 저렇게 쓰임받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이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말씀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똑같이 지녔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하박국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우리와 같은 고민을 하고 때로는 힘든 상황 속에서 고민하고 때로는 마음 아파하면서 정말 힘들게 살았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지만 본문의 말씀을 보면 많은 힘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물어본 사람이 바로 하박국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언제까지 이와 같이 되어야 합니까? 수많은 질문을 했던 사람이 바로 하박국이었습니다. 더군다나 하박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주변인 나라의 나라, 때로는 갈대아인들의 침공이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박국의 마음은 더욱 마음이 아팠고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박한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성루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 말씀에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자신이 일하는 곳에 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에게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높은 곳에 서야 합니다. 성을 지키기 위하여 사방을 두루 살필 수 있는 곳, 성벽 위에 서서 멀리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높은 곳, 그곳이 성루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내가 성루에 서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박국에게 파수하는 곳, 하박국에게 성루는 어디입니까? 선지자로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장소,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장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할 수 있는 그곳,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곳, 그곳이 하박국의 성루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성루는 어디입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 정말 주님께 드리는 성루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그 시간이, 기도하는 그곳이 하나님 앞에서의 성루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바라보는 은혜가 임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로이드 존슨 목사님은 하박국의 말씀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하박국의 말씀을 잘 이해하면 할수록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모든 것이 있다는 사실을 더욱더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죄악이 간영한 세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붙들고 계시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요 성공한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 자신이 서 있는 그곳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서 있다면, 믿음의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가장 성공한 사람이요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수많은 질문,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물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 그분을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믿음은 의문이 없고 질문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질문과 의문을 가지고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말씀에 대한 의문이 풀리지 않을 때 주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10번, 20번, 100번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때로는 의문이 풀리지 않거든 야고보서 1장 5절에 주님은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막연한 질문, 막연한 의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기도는 삶의 모든 부분 혹은 어떤 문제에 있어서 나의 관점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꾸도록 애쓰는 시간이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의 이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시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 의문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고 기도하고 말씀을 기다렸던 그 시간이 하나님께 믿음의 몸부림을 치는 시간 아닙니까? 본문의 말씀에서 가장 강조되는 단어가 있는데 기다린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기다린다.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를 기다렸습니다. 내게를 히브리어 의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 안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이 임할 때 구약시대 때는 외적인 음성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꿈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역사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묵상하고 듣는 가운데 내 안에 하나님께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듣고 읽고 묵상하고 가까이 하는 가운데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끝부터 발끝에 이르는 전 인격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은혜가 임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박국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은 모든 것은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전도서 3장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잘 될 때가 있고 일이 잘 안 될 때가 있고 준비할 때가 있고 열매를 거둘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분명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인내하는 하박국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드디어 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도하는 하박국에게, 말씀을 기다리는 하박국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판에 명백히 새긴다라고 하는 것은 그 판이 어떤 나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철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판에 새겨라. 마음판에 새겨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의 마음판에 새겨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다른 사람도 알게 하라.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하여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라. 우리가 더욱 힘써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더욱 힘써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야 합니다. 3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은 분명 이루어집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다리는 것이 보는 비결이다. 인내하지 못하면 여러분 볼 수가 없습니다. 기다리면 결국 보게 되고 기다리면 결국 응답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이루어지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하나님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과 함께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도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야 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분명 응답되지만, 결국 이루어지지만, 하박국이 정말 주님 앞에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을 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하박국이 어떻습니까? 세상의 악을 보고 마음 아파했습니다. 또 주변 나라의 침공이 임박한 것을 보고 마음 아파했습니다. 수많은 제약에 관영한 것을 보고 마음 아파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답은 무엇입니까? 그 답은 바로 너 자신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특정한 사람을 가리키기보다 의인과 대조를 이룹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성경적인 교만의 의미는 마음이 부풀어 올라서 마음이 가려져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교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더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보고 때로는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을 보고 마음 아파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 아니겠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이 받은 그 응답이 이것 아닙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때로는 우리는 의인이라고 말을 할 때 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제가 지은 죄가 많이 있는데 저는 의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보혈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그 믿음으로 머리끝부터 발끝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께서 죄를 모두 용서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의인이다. 예수님의 의가 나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에 의인이라고 하나님은 칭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방법 역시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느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박국은 답을 얻었습니다. 주님은 침묵하시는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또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보고 마음 아파하던 것이 바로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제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자신의 관점이 바뀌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정녕 함께 하시는 그분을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 믿음이 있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견딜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때로는 여러분, 저도 기도할 때 조금 기도하다가 하나님, 왜 이렇게 응답이 더디죠? 라고 그렇게 주님께 말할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나의 기도가 잘 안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이 있죠? 라고 그렇게 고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을. 때로는 인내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내로 기도하고 인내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인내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한 것은 인내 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박국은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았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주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 없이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